안녕하세요. 제오 기 리로스쿨 서포터즈에서 연우 선배로 활동하고 있는 박연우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숙명여자대학교 영어영문학부 테슬 전공에 재학 중이에요. 오늘부터 총 세 편의 영상으로 여러분이 대학 면접을 준비할 때 꼭 알아야 할 핵심 팁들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는 면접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해야 하는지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지금 고삼으로 면접을 앞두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이번 영상이 마음을 조금 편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면접이라고 하면 대부분 떨려요, 너무 무서워요 라고 하죠. 그런데 사실 면접은 여러분이 정답을 맞히는 시험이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보여주는 시간이에요. 면접관은 완벽한 답보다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를 알고 싶어 해요. 면접은 보통 세 가지 형태로 나눠져요. 첫째, 학생부 기반 면접입니다. 생활기록부나 자기소개서를 중심으로 질문이 나오는 형식이에요. 예를 들어, 이 활동을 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또는 이 경험이 진로에 어떤 영향을 주었나요? 같은 질문이 자주 나와요. 그래서 평소에 자신의 활동을 한두 문장으로 정리해두면 훨씬 준비가 쉬워요. 둘째, 제시문 기반 면접입니다. 이건 주어진 글이나 자료를 읽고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면접이에요. 이때 중요한 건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힘이에요. 예를 들어, 저는 이 주장에 동의하지만 이러한 부분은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처럼 자신의 관점을 드러내보세요. 셋째, 인성 면접입니다. 이건 가치관이나 태도를 보는 면접이에요. 예를 들어, 팀 활동 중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했나요? 같은 질문이 대표적이에요. 이때는 솔직함이 제일 중요해요. 단, 감정적으로만 말하지 말고 그 경험을 통해 어떤 점을 배웠는지를 덧붙여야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에요. 면접은 누가 나를 떨어뜨리려는 게 아니라 나를 이해하려는 자리예요. 내가 나를 소개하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하면 훨씬 마음이 편해질 거예요. 너무 완벽하려 하지 말고 지금의 나 그대로를 솔직하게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면접관은 정답을 외운 학생보다 생각을 하는 학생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아직 배우는 중이지만 이런 이유로 더 알아보고 싶어요 같은 말이 정말 좋은 인상을 준다고 생각해요.
오늘은 면접의 기본 구조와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답변을 구체적으로 준비하는 방법과 연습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면접은 두려움의 자리가 아니라 여러분이 가장 빛날 수 있는 무대예요. 이 영상을 보고 나면 면접이 조금은 덜 무서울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